안녕하세요. 언젠가 필요한 IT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컴퓨터에 있는 앱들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 기능은 자주 쓰는 프로그램들이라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돼서 좋은 기능이겠지만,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면 그 업데이트가 되는 시간 동안 컴퓨터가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기능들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을 들어가겠습니다. 설정은 윈도우 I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개인정보 들어가고요. 밑으로 쭉 내리면 여기 중간에 백그라운드 앱이 있습니다. 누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얘네들이 윈도우에서 알아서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그런 앱들인데요. 필요 없는 건 꺼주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끄겠습니다. 윈도우 스토어도 사용 안 해서 끄고요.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엔비디아 이거는 켜두겠습니다. 뮤직 이거는 꺼두겠습니다. 얘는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일단은 켜두겠습니다. 보안도 켜두겠습니다. 계산기 필요할 때 켜서 사용하면 됩니다. 끄겠습니다. 도움말도 마찬가지고요. 이메일 마찬가지. 얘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끄겠습니다. 설정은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켜두고요. 스티커 메모 잘 사용하지 않고 필요하면 그냥 켜서 쓰면 되기 때문에 꺼두겠습니다. 녹음기는 많이 쓰기 때문에 켜두고요. 지도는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은 켜두겠습니다. 카메라는 저는 컴퓨터에 카메라가 없어서 꺼두겠습니다. 캡처 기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켜두겠습니다. 핸드폰과 연결 얘도 끄겠습니다. 이렇게 끄고 보니까 11개의 기능을 껐습니다. 조금이라도 컴퓨터가 빨라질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